예림가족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노동욱님의 글입니다. 제목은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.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. 오늘은 경북과학대학 정세채 교수가 밝히고 있는 혈액순환을 돕는 생활습관을 소개할까 합니다. 그 생활습관이란 첫째, 발아시킨 오곡 씨앗 먹기. 둘째, 증류수 마시기. 셋째, 좋은 소금 먹기 등입니다. 자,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가족을 흔히 가깝고도 먼 존재라고 말합니다. 가정은 안식처가 되어주는 공간이지만 한편으로는 갈등과 불화가 되어주는 공간, 갈등과 불화가 내재한 공간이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가정생활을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가족 사이를 멀게 하는 것은 역설적으로 가족이 늘 가까이 있는 존재라는 사실 때문입니다. 가족은 매일같이 함께 부대끼며 살아가야 하는데 이것은 녹록지 않는 일입니다. 가족은 그 누구보다 가깝기 때문에 서로 기대도 많이 하고 그렇게 실망도 많이 합니다. 누구보다 내 배우자를, 내 부모를, 내 자녀를 잘 이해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도 모를 때가 더 많죠. 가까운 사이를 흔히 형님 동생하는 사이 또는 가족 같은 사이라고들 합니다. 우리는 형님 동생 같은 사이야 라고 자랑 삼아 말하지만 그 형님 동생하는 사이는 끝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호영호재하다 보면 처음에는 그 가족 같은 끈끈함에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미적 거리가 허물어지면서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형님 동생하며 잘 지냈는데 관계가 틀어졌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사실 형님 동생 했기 때문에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요컨대 가족 아닌 사람을 자꾸 가족 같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어느 가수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. 가족이라 하지 마이소. 가족 같은 회사? 내 가족은 집에 있어요. 대학원 시절 종종 가던 전통 찻집이 있습니다. 그 찻집 벽에 붙어있던 글귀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함께 있으되 거리를 두라. 그래서 하늘바람이 그대들 사이에서 춤추게 하라.
깊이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문구입니다. 친하다고 격이 없이 지내면 안 됩니다. 네, 노동욱님의 귀한 글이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가까이 지내다 보면 갈등과 다툼이 있게 마련이죠. 다만 피를 나눈 가족일 경우 다툰 후에도 다시 봉합이 가능합니다. 물론 너무 심하게 다투면 그 봉합마저도 어려워지는 거죠. 더군다나 이웃사촌일 경우 다시 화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한자 숙어에 불가근 불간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가족이나 이웃을 막론하고 적당한 거리를 두고 친하게 지내는 게 좋다는 뜻이죠. 에베소서 2장 19절에는 이렇게 우리를 권면합니다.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. 여기서 권속은 가족이라는 뜻인데 하나님 품 안에 있는 한 가족. 그렇다고 해서 서로가 예의를 지켜가고 너무 예의 없이 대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예림 가족 이야기였습니다.